어서옵서예. 반갑수다. 로또 제1022회차 두번째 두수 놓고 반자동 돌려봤습니다. A라인에 7, 19, 25, 26, 36, 44, B라인에 7, 15, 19, 26, 27, 32, C라인에 7, 11, 13, 15, 26, 35, D라인에 3, 7, 14, 17, 26, 31, E라인에 2, 3, 7, 18, 26, 45. 같은 번호 하겠습니다. A라인에 19, B라인에 19, B라인에 15, C라인에 15, D라인에 3, E라인에 3. 연번호 하겠습니다. A라인에 25, A라인에 26, B라인에 26, B라인에 27, E라인에 2, E라인에 3. 자기 자리 아닌 번호 하겠습니다. B라인에 27, B라인에 32, C라인에 15, C라인에 35, D라인에 17, D라인에 31, E라인에 7, E라인에 18. 대각선 번호 하겠습니다. C라인에 7, D라인에 7, E라인에 7. 감사합니다.